가수 백지영이 탈모 관리 비결을 밝혔다. 백지영은 최근 유튜브 채널을 통해 피부관리에 좋은 아침 습관이라는 제목의 영상을 올렸다. 백지영은 제 아침으로는 콩물이 항상 준비돼 있다 고 말했다. 영상 제작진은 배우라서 건강관리나 몸매 관리 때문에 아침마다 콩물을 마시냐 고 물었다. 백지영은 하임이 낳고 머리가 너무 많이 빠진다. 이거 마시면 머리가 난다고 해서 마시는 거다. 우리가 또 거짓말할 수는 없잖아. 라며 미리 갈아놓은 서리태 콩물이고 좀 찐득찐득하게 갈아놓고 여기에다가 식물성 단백질 한 스푼 추가해서 잘 섞는다. 고 말했다. 그러면서 이렇게 보면 간단해 보이지만 사실 이거 막 콩을 삶고 그런 거는 되게 오랜 시간이 걸린다. 고 고충을 털어놨다. 백지영은 아침 식사를 준비하는 자신을 지켜보는 딸 하임이를 언급하며 요즘 너무 유튜브에 나오고 싶어한다. 큰일 났다. 고 했다. 하임이는 칠 세 하임이입니다. 라며 카메라를 향해 인사를 건넸다. 이어 엄마 직업이 뭔지 아냐? 는 질문에 하임은 가수 라고 답했고 그러자 제작진은 아니다. 배우다 라고 말했다. 이에 백지영은 엄마가 오늘 영화 개봉한다. 엄마가 배우인 게 더 좋냐 가수인 게 더 좋냐 고 물었고 하임이는 천진난만하게 가수 라고 답했다.